영심아, 영심아 안녕. 맘모스빵 영심이. <laughs> 우리 애기 잘 잤어요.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왜? 왜? 엄마한테 갈 거야 또 엄마한테? 아이고 정말. 아이고 아이고.
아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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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왔어, 왔어. 엄마가 밭에 오면 그냥 꼭 따라와, 꼭 따라와. 아이고 애교쟁이, 아이고 애교쟁이. 그냥 밭에를 못 오겠어, 밭에를. <laughs> 가도라, 어, 가도라.
누나가 발에 티눈이 생긴 것 같아. 쌈용아. 너는 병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오, <laughs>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쌈용이. 언제 갈 거야? 아, 더해, 더해. 더해, 더해. 으아! 아, 알았어, 알았어. 그만하자, 삼용아, 그만하자. 얼른 가야지. 삼용이 얼른 산책 가야지. 응, 응, 응. 아.
이야, 꽃나무 멋지다. 너무 이쁘다. 소복소복해. 얜 쌈용이야. <laughs> 갈 거야? 위에 꽃이 떨어졌다. 꽃게 하자, 우리 꽃게. 꽃게 해보자. 삼용이 꽃게. <laughs> 가라. 영심이는 왜 여기 문 열어줄까? 영심이 밥 줘? 많이 먹어.
춘향이도 같이 갈래? 응? 그래, 그럼 춘향이도 같이 가자. 응. 춘향아, 옳지. 야, 영철이 물대포 발사! 향아, 빨리 걸어와, 빨리. 그렇게 느려가지고 어떻게 언제 걸어오겠어? 아, 저기 영심이랑 나비네. 예쁜 나비. 아유, 춘향아. 나비야, 미안해. 어우, 아이고. <laughs> 오이고. 노는 거야, 그게. 이뻐, 이뻐. 응. 둥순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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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정말. 쌈용이 여기 꽃잔등이 여기 까졌네. 응? 여기 손, 여기 까졌어, 여기. 여기 까졌다고, 여기. 쌈용이 피부 연고예요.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다 닦고. 야, 장난하지 말라게. <laughs> 닦기 싫어. 닦기 싫어, 누나. 누나는 왜 이렇게 하기 싫은 것만 시켜? 그지? 안 돼. 안 돼. 이거 물티슈 깨물지 마. 맛있어. 맛있어. 안 돼. 안 돼. 어. 아, 이거 깨졌네. 아이씨. 아이, 쌈용이 진짜. 삼용아, 콧물 묻은 것 같아. 콧물. 오늘은 날이 쌀쌀해. 옷 입고 있어. 응? 아이, 춘향아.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어구, 예뻐. 우리 물범 춘향. 춘향아, 춘향아, 우, 맛있겠지? 우와, 맛있겠다. 자, 우리 쌈용이 거, 친구들 거, 초리초리 먹어. 향이 향이도.
영심아, 영심이는 언니 추루 줄까? 오, 먹을래. 언니 추루 줄게. 우리 추루 먹자, 영심아. 아이고, 그래. 언니 추루 갖고 올게.
추루 갖고 왔어요. 헤헤헤. 영심이도 추루 주세요. 그랬어요. 아이고, 자, 추루 먹어요. 추루 추루. 어머.
우와, 삼용이 완뚝. 우와, 잘했어요, 삼용이. 아이고, 이뻐라. 밥 다 먹었어. 우리 영철이도 열심히 먹고 있네. 당근은 맨 나중에 먹는구나. 준양아, 먹자마자 또 졸려워? 준양이 또 얼굴에 잠이 왔네. 아, 이거 먹으면 졸렸냐, 이거. 이상하다. 먹었으면 땡이냐? 어디 가냐?